안녕하세요, 규선생입니다. 다들 응모 잘하고 계십니까? 제가 일주일 동안 광주에 가 있어가지고 전라도 광주에 그 신발 소개를 하나 빼먹긴 했는데 다들 뭐 응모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그 거기서도 응모를 해서 하나 당첨됐습니다. 요즘에 당첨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당첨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거의 이번 달에 이거 허라치, 언더커버, 그리고 카마인 이렇게 당첨됐습니다. 점점 채워가고 있죠. 이것도 다 채워야 됩니다. 아직. 진짜 이쁘네. 최근에 이렇게 세 개 당첨됐는데 어제도 덩크로우가 하나 당첨됐습니다. 와, 당첨 진짜 잘 되니까, 뭐 잘 되진 않지만 좀 해보세요, 제발. 되니까. 아무튼 내일도 신발이 하나 발매됩니다. 블레이저라는 그런 종류의 신발이 발매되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블레이저라는 모델이거든요. 이게 좀 독특하게 나왔어요. 이 스우시 모양이 좀 독특하죠. 들어가 봅시다. 색상은 일단 검은색이랑 흰색 두 개 나온 것 같은데, 와, 굉장히 패셔너블하죠 진짜. 좀 약간 소화하기 힘들지만 너무 이뻐요. 블레이저 미드 레디메이드 블랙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. 열 시에 응모 가능하고요. 뒤에 로고 레디메이드 흰색깔. 개인적으로 방금 블랙이 좀 더 낫죠? 방금 보여드린 블레이저 미드 보셨나요? 저 신발은 어, 만약에 resell로 구매하시려면 진짜 비싸게 주고 사야 돼요. 어, 아까 파, 발매가가 십팔만 구천 원이잖아요. 근데 어, 돈 주고 resell로 사시려면 한 육십만 원에서 그 이상을 줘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다시 블레이저의 열풍을 불어주려 싶나 싶기도 하고, 왜냐면 덩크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덩크 시리즈 확확확 나오면서 불 붙은 것처럼 블레이저도 뭐 밀어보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예를 들면 사카이 블레이저도 있죠. 아무튼 저 신발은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뜰 것 같고요. 사시기는 좀 부담스러울 거니까 무조건 응모하시고 뭐 당첨되는 행운을 한번 가져봅시다. 그리고 다음 주에도 신발 나오는 게 많으니까 그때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내일도 꼭 주말이니까 푹 쉬시고 응모 꼭 하시길 바랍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